오, 뭐야? 어, 저기 봐. 성이 있어. 와, 성이다. 세상에. 저길 봐. 어! 어, 깜짝이야. 우리 갇혔어. 무전기가 있지, 우리? 무전기로 연락을 하는 거야. 양쪽으로 나눠 들어가는 거야. 어떡하지, 이거? 잘할 수 있을까요? 여기 되게 많다. 어, 여기 상자 있어요.
저, 저는 뭐 돌리는 거 있어요. 돌림돌림판.
<laughs> 돌림돌림만 있어요.
그림?
나는 이상한 기호 같은 게 있어.
<clears throat>
그림인데 기호.
어, 그 기호가 그, 그, 어, 맞아, 맞아. 어, 상자가 있는 거를 이렇게 세 개를 해야 되나?
돌려 돌려 돌림판이 몇 개야?
응. 세 개, 세 개.
상자 있는 곳이 세 개야.
그 있는 것을 말하면 되겠다.
약간 그 비 오는 것 같은 거.
비 오는 거 같은 거? S의 B?
어, S의 B. 맞아, 맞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약간 촛대, 세 개 촛대 같은 거.
그리고, 어.
촛대 세 개 같이.
어, 이거다.
됐지?
어, 열렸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laughs>
야! 아, 나 달리는 거 해준 있어.
나 책이 있어, 책.
어, 나도 책 있어.
초에 원, 투, 쓰리, 포랑 문양 두 개가 있어.
어, 어, 나도, 어, 있어.
촛불 거기 있어? 그치? 그거 바로 오른쪽에 나머지 하나 거 켜봐.
어!
<laughs> 나 너무 잘하고.
여기 그, 표지판, 아, 표지판?
어.
뭐라 해야지, 뭐 그림이 있는데, 어, 어, 뭐 누르는 거다.
어.
혹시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 아니면 이렇게 순서
여기 완성체 그림이 그려져 있어. 관역, 관역같이 동그라미 안에 동그라미가 있, 있어.
비어, 어, 어, 이거다.
응, 응. 맞아, 맞아? 반대쪽? 아, 반대쪽에도 그림이 있네?
안 돼? 어, 맞아, 맞아.
<laughs> 이거 미쳤는데, 이거? 이거 그, 이게
<laughs> 어. 일직선으로 가서 갈라지고 U자야? 아니면, 호복, 호복자야?
갈라지고 U자야. 셋 다, 세 방향 다 U자야.
아,
삼지창 같이. 삼지창은 양 옆에는 아무것도 없어.
이거 봐.
그냥 U자에 삼지창 모양 두 개야.
이거야?
어!
아, 됐다!
거봐!
어, 뭐야. 근데 막 가운데에서 막 불길 오르고 있었어.
양옆으로 막 이어져 있기도 하고 그냥 직선으로 뻗어 있는 것도 있어. 이게 환상극기라고? 이게 환상극기가 안 될 텐데. 어, 되네? 어? 그러면 중자를 한번 켜봐. 그 다음에 물고기 모양 켜봐.
했어.
그 다음에 그 X자에, X자에 마지막 남은 거 있잖아.
네, 맞아. 이거?
X자에 뭐 이상한 네모난 거 켜. 됐지?
어? 어, 열렸어!
네.
대박!
나 있잖아. 나 이 게임의 가장 큰 문제점을 찾았어.
뭔데?
내가 길치야.
아,
<laughs>
나 근데 올라갔는데 계단에서 막 터져!
어.
어, 뭐야? 이건 뭐야? 큐브가 있다고?
어.
이거 여러분들 약간 주사위 같지 않아요? 내 거? 내 거 약간 주사위 같지? 야, 어떡해, 어떡해. 야, 용암, 용암, 어떡해. 어, 어떡해. 나 죽어, 어떡해.
아니, 아니 오각형인데 오각형이야?
윈드찌! 윈드찌! 윈드찌, 나 죽어! 어, 오각형이다!
<laughs>
어디지? 여기가 책이었고.
어, 여기, 야, 내가 왜 여기야? 내가 왜 여기야? 내가 왜 여기야?
내가 영주 바꿔냈잖아.
아, 어이가 없네. 에, 봐봐. 이렇게 돼 있으면, 어? 빨간색, 나침반 빨간색이 위에 향하는 데가 오각형이라고 얘기했어야지. 아래가 오각형이 아니야, 이건. 저기요, 저 계단 사라지거든요. 저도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 어, 열렸어, 열렸어!
넣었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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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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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열렸어! 가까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설명하고 나한테 자꾸 맡기는 거 실화야? 너 봐. 됐어, 됐어, 열렸어!
네, 찾았어요. 야, 윈드찌한테 설명 맡겨야겠네. 나 설명 못.
어이가 없네? 어!
벽이 나한테 오는데?
어, 야, 나 무기, 무기.
뭐, 뭐.
야, 무기, 무기가 있고, 동물 악마 같은 게 있는데, 걔네 무기를 내가 쥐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무기가 <laughs> 너무 많어.
선생님들, 살려주세요.
여기 무기가 너무 많어.
나는 이렇게 죽을 것이야.
여기 무기, 무기가.
죽고 싶지 않아요. 살려주세요. 어, 아니다. 아, 내가 밀 수가 있네.
밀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가. 그리고 방패가, 방패가 뭐냐면, 그, 누가 갉아먹었나봐. 밑에는 삐죽하고, 그 다음에 옆에 누가 옆구리를 파먹었어.
위에도 파먹었어?
그리고, 어, 위에 것도 파먹었어. 맞아.
알겠어.
어, 어, 얘, 얘 눈이 빨, 눈이 빨개졌어.
맞는 건 눈이 빨개지네. 야, 지금 너 나랑 맞는 게 하나도 없네.
윈드찌 이따 나 살려주지 않을래?
벌써? 잠시만.
잠시만이 아니야. 윈드찌?
아!
윈드찌!
<laughs> 이게 칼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칼이 너무 많아.
야, 바꾸자, 바꿔보자, 바꿔보자.
아, 야, 달라, 달라!
달라, 달라. 이거 다르다니까?
자, 학같이 생긴 애 설명해줄게. 오른손에 방패가 있는데 아까 네가 얘기한 그 끝에가 뾰족하고 그 어디 쥐 파먹은 것 같다는 그 방패 기억나지?
어, 네. <laughs> 어, 어, 이거구나, 이거.
예, 예, 고요, 고요, 고요.
어, 이거, 이거.
내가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여튼 제발 누나 빛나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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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간다!
제발 누나 빛나줘. 됐다!
됐다!
<laughs> 거기 뭐 있어?
<laughs>
여기는 그 유리, 유리벽에 그림 그려져 있어.
옆에 그림 떼진다고?
이거 그 갈색 머리고 머리가 따여 땄어. 한쪽으로 땄어. 오른쪽으로 따가지고 길어.
어. 음.
입에 머리카락인지 피인지 모르는데 뭐가 한, 한 줄기가 있어.
이거 같다. 네, 중간 거 설명드릴게요.
예?
이거 얼굴 고개가 이제 왼쪽을 향하고 있고요.
예?
네, 그리고 눈은 오른쪽으로 보고 있어요.
예. 눈이 오른쪽을.
아! 반대네!
야!
<laughs>
야, 이 자식아! 야, 너 내가 설명을 그렇게 잘했는데!
이거다.
됐다!
됐지?
됐다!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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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이거 체스 아니야?
나도 뭐가 나왔어. 어, 그러네.
어? 움직였어! 어, 움직였어! 어?
내가 움직이고 있어.
앞으로 한 칸?
어?
앞으로 두 칸?
어?
잠깐, 뒤로 한, 뒤로 한 칸 해봐.
어.
이거, 둘이 같이 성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안 맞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다시, 다시, 다시. 옆으로 두 칸. 아, 오른쪽으로 두 칸.
어, 됐어.
오케이. 다시 처음부터.
Their defeat is near.
자, 앞으로 한 칸.
어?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
앞으로 가. 따!
오, 됐다!
Victory!
빅토리!
Wait.
안 열린다고?
어, 나, 어, 어, 뭐야, 나 들어왔어. 아, 밀어!
내 가운데 들어가면 미로가 생기거든?
어.
미로를 너가 설명을 해줘야 되네. 오케이?
어, 어.
오케이, 간다.
어.
설명.
나와. X 있는 대로 가야 되지. 오른, 오른, 아, 그, 뭐지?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봐봐.
여기?
어, 그쪽, 그쪽으로 가봐.
아.
아, 이게 시간 제한이 있네.
다시. 하이! 여기 밟고.
나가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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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래, 아래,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돌아, 돌아, 돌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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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갔어. 저기요. 끝까지 가면 안 되고.
가자! 아이고. 가서.
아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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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거! 안으로 들어가! 오른쪽으로 꺾어. 그래서 들어가. 그거 밟아, 그거 밟아.
아!
아, 그거야.
야, 여기! 아! 아!
그거였어, 그거, 그거였어. 막 다른 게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오른쪽.
밟아서?
그래, 그거 밟아, 그거 밟아. 다음에 이제 가운데로 가면 돼.
어, 밟아서?
다시, 다시 돌아, 돌아, 돌아. 나가서 들어가, 들어가, 돌아, 뛰어, 뛰어, 뛰어. 가운데 밟아, 가운데 밟아.
아!
아, 네, 밟아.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디야? 안녕, 우리 드디어 만났어.
감옥에. 거기,
<laughs> 우리 드디어 만났어.
여기 있어.
어?
여기에, 여기에 막 그림 같은 거 있어. 뭔데 밑에서 불이 올라와? <laughs> 어, 나, 나 또 죽는 거야?
<laughs> 그 다음 두 번째 그림을 몰라.
아! 몰랐다, 몰랐다! 나 죽었어.
<laughs> 네모난 게 안에 있어. 동그랗게 큰 거예요.
동그랗게 큰 거에 아내가 네모난 게 있다.
됐다, 됐다!
이거다. 아, 나 있다!
<laughs> 고마워. 아,
이 우리 둘이 있네?
체크포인트다, 여기가.
이게 마지막인가 보다.
응? 뭐 돌리는 거 있어, 이거. 돌아간다.
나 이거 뭐 타는 게 있는데? 아, 어, 민혜증 타볼래? 어.
우리 다시 헤어져?
어, 나 탈출했죠? 안녕.
뭐라고? 저기 혼자 탈출하면 어? 어? 아, 저, 야, 같이 탈출하는 거네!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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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혼자, 혼자, 이걸 혼자 탈출한다고? 야, 이거 혼자 탈출한다고? 야,
아니, 이게 탈출이 되는 거야? 세상에. 데리러 올게.
야, 나도!
데리러 올게. 나중에 데리러 올게. 아니요. <laughs> 나중에 데리러 올게.
리얼
<laughs> 이렇게 엔딩을 본 거야?
윈드님이 나를 버렸다.
나 이걸 내용을 모르니까 이게 끝인 줄 몰랐어.
나도. 아, <laughs> 재밌었다, 재밌었다.
<laughs> 레알로다가 재밌었잖아 이거.